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실버타운에서 살아본 사람으로서 실버타운의 진상 어르신들을 top 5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쉽게 표현하면 꼴불견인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어르신 top 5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네, 저희만 지금 여름 옷을 입었네요. 한국은 지금 한참 겨울인데 저희가 지금 사실 한국이 아니고 브라질입니다.
네, 우리 대한민국의 정반대편입니다. 시차도 12시간.
네, 그러면 우리가 실버타운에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냥 누구 말만 들었잖아요. 사람들이 뭐, 아, 실버타운이 이렇다 저렇다, 뭐 이런 진상들이 있다, 뭐 이런 이야기만 들었는데 저희는 다 부인했었죠. 근데 실제로 저희가 살아보니까 아, 이거 좀 주제로 다뤄볼 만하다. 그런 진상 어르신, 꼴불견 어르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top 5로 나눠봤거든요.
그럼 첫 번째 꼴불견 어르신들은 어떤 분들인가요?
저희가 생각하기에 저희는 의견을 나눴잖아요.
네,
첫 번째는 과거에만 얽매여서 사시는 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젊었을 때 내가 뭐 했고 뭐 했고, 심지어는 호칭까지도 지정을 해서 나는 무슨 박사님, 나는 무슨 교수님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는 어르신들.
네. 아니 근데 그 용어가 인플레이션 아니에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박사였건 과거에 뭐 교수였건 이거 지금 다 과거잖아요.
회장님, 사장님,
아니 지금 교수냐고요. 지금 박사냐고요. 아니죠. 근데 왜 지금 그 호칭을 불러달라고 다른 사람한테도 말하고 직원한테도 말하고 자기가 막 자꾸 이야기하고 왜 그러는 건가요?
과거의 영화 속에서 사시는 거죠.
공빠님도 원장님이라고 계속 불러줬으면 좋겠어요?
아니요, 저는 바라지 않습니다.
그럼 뭐라고 불러드리면 될까요?
그냥 공빠님. <laughs>
공빠야 이렇게 <laughs> 부르면 됩니까?
그래서 저희가 실버타운 직원들하고 이야기를 나눠보다가 어떤 호칭이 좋을까?
네.
어떤 곳은 땡땡땡 회원님이라고도 하시고요. 또 어떤 곳은 땡땡땡 어르신. 근데 어르신을 또 싫어하신대요. 그리고 제가 요양병원 근무할 때는 용어가 통일이었습니다. 전부 다 어머님, 어머님, 땡땡땡 아버님, 땡땡땡 어머님. 그러다 보니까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저와 함께 근무하시던 원장님이 은퇴하시고 들어오신 분인데 그분이 연세가 70이 넘으셨거든요. 근데 용어가 통일이 돼 있다 보니까 땡땡땡 아버님 하는데 젊으신 거예요. 50대 환자도 있으니까.
아, 그렇구나.
좀 그런 일이 있어서 지난번에 실버타운 직원과 이야기하다가 그냥 아예 땡땡땡님, 문 땡땡님, 유 땡땡님.
그러니까 이름을 부르자 이거죠. 이름 뒤에 님만 붙이자.
그렇죠.
그게 사실 제일 좋은 것 같아.
그동안에는 어떤 호칭이라든지 누구 엄마, 누구 아빠 이런 식으로 불렸는데 이제 나이 들어서는 정말 자기 이름을 되찾자.
네. 내 본연의 내 자신으로 돌아가서 나를 호칭해주는 더 좋잖아요?
네.
어렸을 때는 사실 영란아, 성태가 이렇게 불렀었는데 아무도 그렇게 안 불러주잖아요. 근데 이제 나이 들어서는 그렇게 불러주는 것도 오히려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아주 괜찮은 의견이다.
네.
그래서 한번 적극적으로 생각을 해보시고, 앞으로 제가 실버타운에 가게 되면 저에게는 문성택님, 유영란님 이렇게 불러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근데 그 실버타운에 가보니까요, 자꾸 과거에 묻지도 않았는데 과거에 본인이 무슨 일을 했다, 뭘 가르쳤다, 다 내 제자들이다, 그래서 고로 나는 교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으신 거야. 나중에 보니까. 그래서 본인이 만든 책자도 갖다 주시고 뭐 있어요, 그런 거. 그런 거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전 좀 부끄럽더라고요. 왜 저러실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두 번째, 어떤 분이 정말 진상인가요?
두 번째는 자기 자랑, 자식 자랑 끝이 없는 분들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잖아요. 그러면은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진짜 8, 90%가 다 자랑이야. 와, 진짜 이게 어떤 분들이 실버타운에 가면은 뭐 너무 자랑하는 사람 많고 위화감 생긴다 막 이러는데, 그것도 뭐 내가 자존감이 높으면 뭔 상관이냐 저희가 이랬거든요. 그런데 가서 막상 이렇게 정말 이야기를 해보니까 아, 정말 시간이 좀 아깝더라고요.
그런 경우에 그분들이 이제 피해 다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정말 도망가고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내 시간을 이렇게 뺏기는 거잖아요. 이분하고 이야기를 한 10분, 20분 할 건데 그중에 8, 90%가 자랑이다. 그럼 진짜 1, 2분밖에 얘기할 게 없어. 나머지는 그 자랑을 다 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저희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겠어요? 다음부터는 안녕하세요 하고서는 얼른 도망가는 거예요.
<laughs>
아, 그래서 이렇게 자기 자랑, 자식 자랑을 꼭 해야 되는가? 공빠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할 입장은 안 되지만.
자랑할 것도 없지만 자랑할 일이 많다고 하더라도 아끼면 어떨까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 실버타운 안에서 만난 사람들은 내 이웃이고 이제 새로 만난 친구들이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잘났어, 또는 내 자식이 이렇게 잘났어, 그거 왜 하는 거예요?
그분들도 똑같이 그만큼 이야기를 하실 수 있거든요.
많지, 사실 자랑할 게.
왜냐하면 그만한 경제력을 갖추고 들어오신 분들이잖아요.
네. 그럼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사셨고 또 얼마나 많이 이루셨겠어요.
그만큼.
그리고 들어왔는데 뭘 그렇게 자랑을 해. 아, 정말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공마님, 세 번째는 어떤 분들인가요?
네, 세 번째는 정치, 종교, 학벌 뭐 이런 걸로 계속 같은 편, 다른 편 이렇게 편가르는 어르신이 계세요. 그런 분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듣기에 모 실버타운에서 그 문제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됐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좋은 학교 있잖아요.
네.
서울대, 고대, 연대, 카이스트 넣어드릴게요.
아니, 카이스트는 아직 나이가 안 돼서 제가 카이스트 2기이기 때문에 <laughs>
이대. 네, 지금 자랑하신 거예요? <laughs> 바로 이런 게 문제라는 거예요, 공빠님.
아니, 지금 가장 중요한 대학을 뺐어요.
뭔데요?
이화여대를 빼셨어요.
<laughs> 여대 중에서. 실버타운 들어가 보면 동문을 만들어가지고 나 좋은 데 나왔다 이거지. 네, 그래가지고 막 이화여대 모임, 뭐 서울대 모임 막 이래가지고 같이 이제 식사하시고 또 모임 가지시고 막 이러는데 사실 저는 좀 불쌍한 것 같아요.
네. 네. 거기에 못지않게 종교로 또 편가르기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계시고,
또 정치, 또 너는 무슨 당이냐, 그래, 나 그럼 됐어, 너하고 할 말이 별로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막 편가르기 하시는 분이 있어요.
다른 것은 목소리가 커지지 않는데 희한하게도 정치 이야기를 하면은 목소리가 굉장히 커집니다.
학벌 이야기도 마찬가지던데요.
학벌 이야기는 그래도 끼리끼리 서서히 이렇게 딱 하는데 <laughs>
근데 그런 것도 생각해보면 과거에 얽매이는 거예요. 내가 너무 좋은 데를 나왔어. 그리고 내가 이거 정말 자랑하고 싶었는데 옛날에 다 인정해줬거든, 이런 걸. 근데 그거를 지금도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까지 꼭 해야 되나?
사실은 넓게 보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같은 이야기죠.
네.
과거에 살면서 과거에 잘했던 거, 잘났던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고, 그 이야기를 공감해 줄 수 있는 사람들끼리 끼리끼리 모여서 또 그것을
편을 갈라가지고 같은 편끼리 또 계속 하고 있는 거지 뭐.
네.
그죠? 아, 진짜 꼴불견인 것 같아요. 요즘 MZ 세대들이 보면 정말 웃어요.
네 번째는 불평, 불만이 끝이 없는 분들입니다.
근데 진짜 얼굴에 써 있어요. 일단 뭔가 꼬투리를 <laughs> 잡으려고 누가 오늘 나한테 걸리려나 표정이 안 좋아. 일단 어두워.
네.
그리고 누구를 지금 나무랄 건가, 아니면 누구를 비난하는 이야기를 할 건가, 이런 딱 준비 태세를 갖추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가보면 뭐 식당에서나 아니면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에서 항상 얼굴을 이렇게 찌푸리고 계시면서 꼭 이렇게 막 야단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모든 사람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저희가 실버타운이 노후의 주거지로서 최고라고 설명드리고 있지만 다는 아니죠. 그리고 또 그곳이 천국은 아니잖아요. 또 동전의 양면이 있는 것처럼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것처럼 그걸 다 수용해야 내가 그 장점을 다 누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안 좋은 점들을 찾기 시작하면 또 한도 끝도 없습니다. 좋은 점을 찾아도 한도 끝도 없는 것처럼 똑같이 마찬가지죠. 만약에 그곳에서 계속 그렇게 불평불만을 하고 계시면 누가 제일 불행할까요?
본인이죠.
바로 본인이죠.
네. 근데 반면 어떤 분들은 정말 웃고 그리고 웬만한 그런 소소한 불만거리들 이런 것들은 내가 더 얻는 것 그리고 정말 좋은 것들이 크기 때문에 저 정도는 내가 감사하겠다 이런 생각을 딱 가지시고 항상 웃고 항상 칭찬해 주시고 좋은 말씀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불평불만 대신에 꽃도 기증해 주시고 또 뭐 퀼트라든지 본인의 작품을 기증을 해 주셔서 멋진 그러한 것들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신 분들도 많고.
네. 참 여러분들이 같이 사시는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정말 행복하기 위해서 어떤 자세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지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네. 만약 내가 그곳에 살고 있는데 정말 불평불만이 계속 속에서 나온다. 그곳은 본인한테 맞지 않는 곳입니다. 다른 곳을 빨리 찾아보셔야 되고 다른 곳에 가셔야 됩니다.
근데 그런 분은 또 다른 곳 가셔도 또 불평불만이 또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아마 지금 계시는 곳보다 훨씬 좀 비싼 곳 가시면 덜 하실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내 경제 형편에 맞춰서 들어와서 사시는 거고, 그러니까 그 정도다, 내 경제력으로는 이 정도에서 형성이 돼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정 불평불만이 있으시면 그냥 조용히 나가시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냥.
근데 그게 뭔가 꼭 경제력에 관한 것도 클 수 있는데 그 외에도 마찬가지예요. 삶의 태도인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그런 공동생활에 맞지 않는다, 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그래서 정 안 되면 집으로 돌아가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거기서 굳이 불평불만을 드러내서 하실 필요는 없다. 그래서 정말 심각한 부분이다 그러면은 책임자를 만나서 건의를 해보고, 만약 건의가 받아들여주면 좋고, 안 되면 본인이 떠나셔야죠. 유명한 말이 있잖아요. 중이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야지 절이 떠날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다섯 번째 꼴불견 시니어는요, 자신만의 세계에 갇히셔가지고 무표정하게 사시는 분입니다.
제가 두 군데의 실버타운을 경험을 했잖아요. 두 군데에서 다 발견한 것입니다. 인사하려고 눈을 무지하게 맞추려고 하는데 계속 눈을 피해서 다니시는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난 처음에 우리가 싫어서 그러는 줄 알았어요. <laughs> 인사했는데 반응이 없으셔. 아이고, 우리를 이렇게 싫어하시는 분을 만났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분이 저희한테만 그러는 게 아니라 모든 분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저렇게 참 살기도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근데 그런 분이 실버타운마다 있으세요.
네.
아직도 원인을 발견하지는 못했는데요. 그냥 자신만의 세계에 갇혀서 그냥 혼자서 그렇게 무표정하게 살고 계시더라고요.
혼자 자신만의 세계 사는 건 별 문제는 없습니다. 크게 뭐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그렇지만 그래도 함께 사는 어떻게 보면은 공동체고 같은 식구들이잖아요. 그래서 가볍게 인사 정도는 하셔도 나머지 자신만의 세계를 아무도 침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laughs>
<laughs> 침범할까봐 미리 그렇게 바리케이트를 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지 않나. 그래서 그런 분들도 좀, 아, 좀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공빠님, 저희가 실버타운에 살아본 사람으로서 그리고 실버타운에 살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런 분들은 좀 꼴불견이다. 그리고 좀 진상이다.
네.
우리가 왜 어디 가도 진상 있잖아요. 피곤한 스타일.
네.
네, 근데 실버타운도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5가지 피곤한 스타일을 저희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그 외에 또 같이 살아봤는데 이런 아주 이상한 사람들이 있다, 이런 거 한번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실버타운 들어가야 되니까 미리미리 예방주사를 맞아야 되잖아요.
실버타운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버타운에 살고 계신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혹시 이 5가지에 혹시 한 개라도 들지 않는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또 저희 공빠TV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2025년도 저희와 함께 쭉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